이 만능장이, 응? 여러분들은 백종원씨만 있는지 알죠? 저한테도 있어요. 이 만능장이. 이 만능장 하나면 열 가지, 열 가지 밑반찬도 거뜬히 할 수 있는 그런 양념장입니다. 또 백종원 씨가 보고 또 저한테 항의하러 올까요? 항의하러 와봐요. 아, 쟤는 아주 저거는 저거죠. 그쵸? 안녕하세요. 순천의 몽실이 김미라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음, 고추장 양념을 만들어 가지고 정말로 그 한 가지 양념으로 여러 가지, 네, 한 다섯, 다섯 가지 정도의 되는, 네, 그런 밑반찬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이제 벌써 지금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뭔가요? 진미채, 진미채도 있고 어른들이 좋아하는 북어채, 또 새우, 또 이런 거는 정말 옛날에 오징어채라고 저희 학교 다닐 때 도시락 반찬 같은 거 많이 해갔거든요. 엄마들이 맛있게 해줬어요. 뭐 이런 거는 정말 부잣집에 있는 애들이나 이, 이건 오징어채 같은 거 먹지, 정말 그 조금 못 사는 사람들은 이런 거 못 먹었어요. 그리고 멸치, 네, 이것을 한번, 한번 한 가지 양념으로 이 다섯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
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
여기다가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게 뭐냐면 그 사과 간 거예요. 사과 간 거, 컵, 배 간 거, 배 간 거. 저는 넉넉하게 했어요. 두 컵, 또 양파 두 컵, 마늘, 또 이건 미림이에요. 네, 미림, 생강, 고춧가루 두 컵, 고추장, 고추장 큰 걸로 두 컵. 그냥 넉넉하게 해놓으세요. 넉넉하게 해놓으시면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양념이에요. 그리고 여기다가 설탕 한 숟갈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조청이에요. 조청. 조청은 한 컵. 조청 한 컵.
이렇게 하고 끓이시고, 이렇게 자, 양념이 거의 다 됐어요. 이렇게 하고요. 참기름 좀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고 이거 끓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불 넣고 약한 불로 한 오 분만 끓이시면 이게 잘 이렇게 배합이 될 수 있게 이렇게. 이것만 봐도 맛있겠죠? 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 그 별로 어렵지 않은데 생각, 생각하기 나름이라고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무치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양념을 다 이제 끓이게 약간 그, 그 되면 안 돼요. 양념이 조금 되면은 이게 무치기가 사납거든요. 그리고 부드럽지가 않았고 이렇게, 예, 이렇게 해놓고 남으시면은 또 다른 거 양념에 예를 들어서 제육볶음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이거 조금 넣으면 넣고 하면 너무 맛있어요. 예, 깔끔하니 쪽파만 송송송 썰어가지고 다 끓여졌네요. 예, 이렇게. 일단은 이 진미채는 좀 딱딱하잖아요. 그리고 이 진미채가 조미가 돼 있어요. 조미. 조미가 돼 있으니까 이 조미 맛도 뺄 겸 이거를 물에다가 한번 살짝 씻어가지고 이걸 불려놓고요. 자, 끓여보겠습니다. 진미채, 진미채가 여기가 그냥 먹으면 짝 헹궈가지고 딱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. 그럼 여기서 불어요. 지금 제가 불어가지고 아주 딱딱하지도 않고 아주 부드러운 그런, 어찌다 보면 이 진미채가 딱딱해서 이렇게 볶다 볶는 것은 딱딱해가지고 잘 이빨이 안 좋은 사람 잘 못 먹어요. 근데 이렇게 하면은 하나 딱딱하지가 않고 부들부들하니 정말 맛있어요. 이렇게 다른 거는 한번 살짝 볶아줘야 돼요. 지금 약간만, 예, 초도시 위에요. 초도시 약간만 두르시고 살짝만 볶아줄 거예요. 살짝만. 맛이 안 나거든요. 살짝 기름은 있는 데 없는 새우 볶고 또 이렇게 멸치 볶고, 이건 살짝 볶아놔야 됩니다. 이것은 그냥 물로 헹궈 놔면 안 돼요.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볶아놓고 하나, 둘, 이게, 이게 한 백 그램 되거든요. 한 다섯 개 정도 넣어야 되겠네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무치면 돼. 무치면 실파 좀 넣으시고 여기다가 까만 깨 좀 넣으시고 이렇게 무치면 뭐 그야말로 맛있는 진미채가 완성된 거예요. 어째도 한 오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. 마른 걸로. 이걸 한 세 개 정도만 넣으면 되겠어요. 세 개 정도만 넣고 양념이 식어야 됩니다. 조물조물하고 파 좀 넣고 깨 좀 넣고 넣어주고 다 됐어요. 는 두 개 정도만, 두 개 정도 깨 넣고 참기름 치고 똑같은 방법으로 또 한 세 개 넣을게요. 이거 만능, 만능, 만능 양념장이에요. 이렇게 해놓으면 정말 쉽잖아요. 이거에도 요건 한 다섯, 다섯 개 넣어볼까요? 네. 정말, 정말 여러분은 이게 양념이 상상하기 힘들 거예요. 근데 정말 이 레시피로만 하면 정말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만능장이, 응? 여러분들은 백종원, 백종원 씨만 있는지 알죠? 저한테도 있어요. 이 만능장이. 이 만능장 하나면 열 가지, 열 가지 밑반찬도 거뜬히 할 수 있는 그런 양념장입니다. 오메, 기가 막혀 불지라. 기가 막혀 불어. 오메 오메 시상에 요렇게 눈 깜짝할 사이에 몇 개를 만들어 놨다고요? 다섯 개를 만들어 보시라. 정말 정말로 정말로 여기다가 김치 좀 싸고 불고기 좀 싸고, 아 그러면은 도시락 반찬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? 어떠세요? 오메 오메 만난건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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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우도 한번 먹어보아. 오메 오메 한장 예쁘겠네. 밥생각이 절로 나네. 멸치, 그냥 멸치도 이렇게 살짝 볶아가지고 양념 조금 해갖고 먹으면 착 달라요. 그냥 하얗게 볶는 것보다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 여러분, 오메 하도 맛있어갖고 입이 짝짝거리는 소리가 나네요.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비법 양념, 저만의 비법 양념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